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연봉 안 오르는 개발자 특징 다섯 번째 시간, 실력 없는데 말로 커버치려는 사람이에요. 그러니까 이런 아, 이런 분야 되게 많아. 그러니까 이 얘기하면 생각나는 게 이제 태종이라고 하는 졸업생인데, 지금은 물론 엄청난 실력자인데 이 친구 말을 엄청 잘하거든요. 근데 이제 이쪽에서 말을 잘하는 사람들이 꽤, 꽤 있어요. 종종 있어요. 근데 그런 사람들 특징이, 물론 태종이는 진짜 실력 엄청 좋은데 그 친구는 제가 워낙 말을 잘하니까, 야, 너는 말을 너무 잘하니까 너 실력 대비 좀 낮게 볼 수 있겠다, 그런 얘기를 좀 했거든요. 근데 실제로 제가 들었던 얘기도, 제가 과외를 오래 하고 학생들을 오래 가르치다 보니까 말을 못하는 편이 아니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게 스물다섯 살 때 면접을 봤는데, 그때 어떤 되게 유명한 부회장님이 있으셨어. 그 기업에. 그 부회장님이 임원 면접 때 어, 말을 그렇게 하니까 보통 그렇게 말만 잘하고 개발 못하는 사람도 되게 많다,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<laughs> 내가 뭐라 그랬냐면, 그렇게 했으면 기술 면접 때 통과 못했겠죠. 저 기술 면접 때 분위기 되게 좋았는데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그래서 웃어 넘기시더라고. 똘똘하다고. 그러니까 그 분의 딸, 딸분이랑 내가 나이가 동갑이었대. 그래서 어, 우리 딸은 안 저러는데 뭐 그걸 되게 기특하게 보시더라고. 그래서 되게 아무튼 그 이후로 되게 잘해주셨는데, 근데 어쨌든 그 기업에 다니긴 했었어요, 제가. 근데 아무튼 그 얘기가 있는 것처럼 좀 이쪽에 말만 잘하고 막 결과적으로 도움 안 되는 애들 되게 많아. 막 저 아는 아는 분 얘기도 예전에 했었잖아요. 막 이렇게 지가 막 말로 이렇게 승부하는 피엠이 결국엔 그 이 사람 자르게 하려고 막 몰래 commit했다가 commit 내역 나중에 확인하고서 막 드러나고 그렇게 되면서 나중에 사과하고 막 이런 사건도 있었다고. 그러니까 이게 말빨로 올라온 애들이 이게 개발이 안 되면은 사람이 이렇게 돼요. 이렇게 저 예전에 직장 상사 중에 한 명도 이렇게 말은 참 잘해. 근데 말을 참 잘하는데 확실히 개발이 구려. 왜 그러냐면 나는 commit된 내역들을 볼 수밖에 없잖아. 같이 일을 하면. 그러다 보면 한 게 없어. 이, 이 사람은. <laughs> 이 사람은 왜. 근데 이런 애들일수록 이게 거칠애를 존나 잘해. 그래서 막 사람들한테 지가 한 것도 아닌데 한 척하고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한단 말이야. commit 내역 좀만 봐도 다 걸리는데. 허언, 이렇게 심해지면 허언증이 생기는 거지. 근데 그게 그 나름대로 그 사람한테는 치열한 어떤 삶의 어떤 방식인 거지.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되게 실력으로 그냥 후드려 패고, 저 같은 경우는 저는 그냥 실력으로 후드려 패는 스타일이잖아요. 잘 아시겠지만 그냥 뭐 고연봉으로 항상 보여주잖아요. 아무리 뭐 말 많아봤자 뭐하냐, 웅앵웅앵웅 거려봤자 결국에는 실력으로 그 위에 올려서 고연봉으로 보내버리니까 이제 그런 얘기가 계속 나오기가 힘들지. 당사자들도 다 인터뷰해주고 고맙다고 하고 그러는데, 근데 이런 건데 이게 실력이 안 되면 말로 승부해요. 근데 이 말이라는 게 정말 무서운 게, 양치기 소년이 한번 거짓말 하다가 계속 하게 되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거랑 똑같이 여기도 똑같아. 내가 실력이 없는데 일- 말빨로 아는 척 하다가 또 걸리고 또 걸리고 또 걸리고, 어 이렇게, 그러니까 또 걸리, 아 그러니까 또 걸리고, 그러니까 또 걸리기 싫어서, 그러니까 걸리기 싫어서 또 거기에 거짓말을 또 하고 거짓말을 또 하고 막 그러다 보면은 이 처세술에 능해져요. 그러니까 내가 약간 그 사람들은 소시오패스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말빨로 하다가 자기가 곤란해지는 상황이 왔을 때 굉장히 확 돌변하는 게 있거든, 그런 사람들이.
막 예를 들어서 이건 이거 아니잖아요 대놓고 이사님 앞에서 딱 얘기를 하려 그러면 그때 갑자기 개 정색하면서 표정 싹 바뀌면서 되게 싸가지 없게 나한테 무슨 말을 해요. 막 그런 식으로 닥쳐라 막 이런 식으로 막 한다. 그런 사람 한 명 본 적 있거든. 그- 그런 애들을 보면 개발 못하지. 찐따들이지. 근데 그런 경우가 비일비재해요. 그때는 제가 어려가지고 그냥 그러려니 했는데 그 지금 생각해보면은 아, 그 부장님 부장이었거든 그 사람이. 아, 얘 확실히 좀 문제가 있다라는 그런 스타일의 사람들이 있어. 그러니까 그게 소시오패스라는 걸 이제 나중에 안 거지. 한 백 명 중에 네 명 정도가 그렇기 때문에 굉장한 이기심이 있어요. 그런 사람들은 거짓말하는데 별로 거침이 없고, 어, 그런 경우가 많아. 근데 단순히 이게 말빨의 문제보다는 그 말빨이라는 게 뭐예요? 자기 가진 실력 대비 뭔가 더 포장되는 게 문제잖아. 물론 말빨도 실력이에요. 말도 실력입니다, 사실은. 근데, 근데 그게 너무 과장돼서 그 사람이 가진 역량보다 너무 과도해질 경우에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. 근데 이 말이라는 게 힘이 엄청 세요. 그래서 제가 임플란트 이번에 식립을 했는데 이렇게 임플란트를 옆으로 이렇게 잘못한 거야. 이렇게 해가지고 존나 아픈 거야. 그래서 주말 동안 코딩하는데 존나 힘들어가지고 막, 막 그러다가 오늘 가서 빼고 왔거든. 임플란트 빼고 다시 하자고 했는데 빼니까 안 아픈 거야 또. 그래가지고 내가 정말 짜증났거든. 근데 그, 근데 먼저 여기서는 약간 나름대로 저자세를 취했어요. 되게 더 막 엄청 친절하게 하고 그랬지. 물론 나도 너무 이틀 동안 잠을 못 자니까 너무 아파서 나도 좀 신경질적이라 내 눈치를 좀 보긴 보더라고. 근데 똑같은 문제를 해도 그 실력이 없으면 친절하기라도 해야 되거든. 사실 말빨이라는 게 양날의 칼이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실력이라도 없으면 좀 친절하게라도 하니까 차라리 나은데, 아, 근데 내가 좀 지랄했어. 내가 가서. 아, 이거 엑스레이 찍은 거 나 지금 당장 달라고. 의료법 이십 조 몇 항이지? 그거에 의하면 이거 무조건 줘야 된다. 이천십구 년도부터 바뀌었으니까 법 아니까 그냥 주라고. <laughs> 내가 그랬어. 짜증나니까 막 존나 짜증났거든. 아, 너무 아프니까 이틀 동안 너무 막 누가 자꾸 치통이 존나 아프잖아요. 그래서 빼니까 너무 편해. 지금 수술을 했는데. 근데 내가 비슷한 일이 있었어. 내가 옆에 그 이빨, 그러니까 이빨, <laughs> 이빨이래. 치아라고 하죠. 이 치아를 이렇게 그 여기를 씌웠는데 씌우고 이렇게 갈았는데 그 높낮이가 안 맞아서 씹을 때 존나 아픈 거야. 근데 아프다고 하니까 나보고 그 어떤 이게 다른 병원이에요. 여긴 다른 병원 의사가 뭐라 그랬냐면 이, 이상하게 씹으셔서 그래요. 이지랄하는 거야. 미친 <laughs> 병신 아니야. 그래서 내가 내가 어떻게 아 내가 어떻게 하면 이상하게 씹는데요? <laughs> 내가 기존에 씹던 거랑 비슷하게 씹는데요. 내가 어떻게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이상하게 씹어? 난 그게 더 웃겼어. 그러니까 걔가 아차 싶었는지 그 다음에 막 어쩌고저쩌고 존나 말이 많더라고. 어, 근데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? 높낮이 조절 잘 못해서 그런 거야. 지 실력 때문인 거야. 그러니까 다 이게 말빨로 하는데 싸가지 없게 하니까 나도 말이 싸가지 없게 나가더라고. 어떻게 하면 잘못 씹는데요? 이게 말이 돼요? 내가 그랬지 내가. 그렇게 하니까 나중에는 그 다음에 내가 그러니까 이게 내가 내, 나도 잘못이 있는 게 처음에 약간 족밥으로 보이는 경향이 있어. 내가 좀.
약간 좀 그래요. 제가 의외로 이, 입을 안 열면 좀 조밥 같아 <laughs> 보이는 게 있어요. 좀 만만, 되게 만만, 만만해 보이는 좀 얼굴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 처음에 별말 안 하면 사람들이 <laughs> 너무 강, 그냥 디폴트가 좀 함부로 대하더라? 근데 여러분들 저를 아시니까 안 그러시는데, 근데 내가 말, 말을 몇 마디 떼고 그 본질을 딱, 딱딱 찍기 시작하잖아. 그러면 그 다음부터 사람들이 완전 저자세로 바뀌어요. 진짜 싸가지 없는 애들한테도 사과 많이 받아봤거든. 그러니까 내가 처음에 워낙에 그렇게 만만하다 보니까 처음에 좀 되게 싸가지 없게 아까 말한 걸 어떻게 환자한테 잘못 이렇게 이상하게 씹으셔서 그래요 이런 얘기를 해. 의사가 이제 식립한 사람한테 내가 기존에 씹어본 적도 없는데 당연히 높낮이 때문에 아픈 건 당연한 거란 말이에요. 근데 나한테 그따위로 얘기를 하니까 그 다음에 아무튼 내가 그때 뭐라고 했거든. 그러니까 그 다음에 존나 친절하더만. 그 다음에 막 서비스로 공짜로 막 스케일링도 해주고 그러더라. 참 웃기더라. 그러니까 그 전에 잘해야지. 왜 사람이 만만하면 함부로 대하는 거야. 이게 말이란 게 이만큼 무서운 거라, 무서운 거예요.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항상 아, 예, 뭐, 아, 네, 선생님 이거 그러면 어떻게 돼요? 뭐 이런 식, 이런 성격이거든, 처음에는. 아, 선생님 너무 아파서 힘들었어요. 이랬을 텐데 막 처음에 막 그렇게 싸가지 없게 나오면은 내가 그렇게 다녔으니까 말이 그렇게 싸가지 없게 했겠지, 나한테? 내가, 내가 그렇게 한 육 개월 다닌 치과였거든. 근데 내가 어, 이건 아니다 싶어서 선 딱 넘는 순간 나는 선 넘으면 그 다음부터는 다 먹거든. 그 다음부터 되게 명확하게 따지거든, 본질로. 어. 그쪽에서 크기 조절하면 점점 좋아지는데 이래도 내가 잘못 씹은 거예요? 라고 얘기를 하거든. 그때 아무 말도 안 하더라고. 그러니까 원래 그래. 이게 세상이 참 말이라는 거를 그래서 잘해야 되는 것 같아. 근데 실력 없는데 그거를 펌핑하고 이러면은 안 되지만 여러분들 실력을 충분히 갖췄다면 말의 힘이란 걸 믿으셔야 돼요. 어, 그래서 어, 오히려 연봉 올리려면 말도 잘해야 돼. 내가 해놓은 거에 대해서 명쾌하게 얘기할 줄도 알아야 돼. 그리고 여러분들 남한테 맞추려고 하지 마세요. 이건 제가 육 번으로 다시 바로 영상을 찍어서 어, 그 다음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